우리가 약할 때나 우리가 강할 때나 우리가 가난할 때나 우리가 부유할 때나 어떤 형편에 있든지 우리의 소망은 세상의 화려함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소망은 세상의 부가 돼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명예가, 세상의 성취가 우리의 기쁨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 될 수가 없습니다. 만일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면 그것은 우리가 살 수 있는 것만큼은 누릴 수 있겠죠. 그러나 그 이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100세까지 산다고 합시다. 우리가 세상에 많은 돈을 가지고 많은 명예를 가지고 100세까지 살면 뭐합니까? 죽어 없어질 건데 뭐합니까? 사라질 건데 결국 이 모든 것들은 멸망을 향하여 치닫을 뿐입니다. 결국 우리는 무덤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흙으로 사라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소망이 예수 안에 있다면, 오늘 우리의 소망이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이 소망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의 소망은 영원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산다 하더라도 우리가 우리의 문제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생명의 역사로 우리는 부활하는 겁니다. 우리는 생명의 역사로 부활하는 존재입니다. 우리 어떤 문제가 있어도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리스도와 함께 싸우며 궁극적으로는 부활의 승리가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실입니다.